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월 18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요. 산채이야기 오늘은 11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산채 소심과 나머지는 여배품, 또 명명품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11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산채이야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1호라입니다. 요즘 1호라, 두화소심 1호라. 요즘 화통을 씌워서 황화소심으로 인기가 대단한 1호라고요. 두화소심 하면은 1호라가 으뜸이죠. 1번에 1호라 세촉이고요. 2번에 서호반입니다. 멋진 종자목 서호반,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화려한 서호반이고요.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예쁜 종자 서호반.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세 촉에 뿌리가 4, 5, 6, 7, 8, 9가닥 되는 것 같고요. 정상적인 뿌리입니다. 이렇게 서호반. 약간 새까맣긴 하나 뿌리는 아주 단단하고요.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화려한 서호반 세 촉입니다. 3번에는 서반 사피입니다. 멋진 종자목 서반 사피. 신화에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변이 좋습니다. 후육질에 변이 아주 좋고요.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측에도 서반 사피 무늬 기부 쪽으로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서반 사피. 뿌리 건강하고요. 목대 아주 튼튼하게 좋은 서반 사피입니다. 3번에 서반 사피고요. 4번에는 중투입니다. 중투인데 이렇게 한 촉이 있고요. 올 전진촉 아니고요. 작년촉입니다. 작년촉 이렇게 뿌리는 세 가닥 있고요. 하얀 가루는 제가 마감풀을 올려놨던 거라 아무런 지장 없습니다. 중합중투 세 촉에 단단한 면에 중합중투 한 촉입니다. 뿌리 세 가닥이고요. 신화는 받을 수 있는 종자 아주 뒷대는 아니고요. 작년촉입니다.
5번에는 복륜입니다. 변에 복륜 무늬가 아주 좋고요. 입엽성 복륜. 이거는 약을 살포해서 아무런 지장 없습니다. 살충제를 살포했던 거고요. 세촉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이렇게 저기 하얗게, 아니 저기 파랗게 청태가 낀 것은 분 위로 올라와서 이거 청태가 낀 거고요. 오래 키우다 보면 분 위에 청태가 많이 끼잖아요. 그런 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상한 소리를 하셔요. 근데 이거 청태 끼는 거는 분 위에 올라와서 노출이 돼서 이렇게 청태가 낀 거거든요. 5번에 복륜, 입변 복륜 세촉입니다. 6번에는 수정호입니다. 수정 중투로도 많이 나오죠. 이렇게 호문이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 올라올 때는 아주 중투가, 지금은 호인데 중투가 저기 단엽처럼 올라오고요. 아주 멋진 종자목 수정호입니다. 수정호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세촉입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7번에는 산반입니다. 조금 세엽성이나 변이 아주 좋고요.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키가 아담한 변이고요. 모쪽에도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이 아담합니다. 이렇게 산반 아주 잘 들어있고요. 떡잎 보십시오. 산반 호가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세촉 7번에 산반 세촉이고요. 8번에는 무명 화형 홍화입니다. 멋진 종자목 화형 홍화고요. 네촉입니다. 이렇게 네촉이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화형 홍화. 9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무명인데 산반 소심 아주 멋진 산반 소심이고요. 화형과 전면으로 산반화가 아주 잘 들어있는 소심입니다. 뿌리가 4가닥입니다. 이렇게 4가닥이고요. 제가 예전에 남겨놨던 산반 소심 오늘 올립니다. 10번에 주금화 옥산입니다. 화형과 색감 아주 좋죠. 아나피기로 육질도 단단하고 꽃이 단단한 후육질의 아나피기 주금화 옥산입니다. 명품이죠. 뿌리는 조금 새까마긴 하나 지금 뿌리가 이렇게 네 가닥에 위에 조그만 뿌리 5가닥 있습니다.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을 것 같고요. 주금화 옥산 꽃이 정말 아름답죠. 이것은 산채품 소심입니다. 고흥분이 산채를 해가지고 저희 집에 가져와서 저번에 한번 올렸는데, 너무 가격을 세게 올려서, 제 딴에는 산채 소심이라, 그분 지인분 겁니다 이게. 그래서 판매가 안 된다 했더니 조금 가격을 인하를 했습니다. 다섯 촉에, 다섯 촉인데 이렇게 해서 분재해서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가 벌브가 있어 가지고 무너진 쪽이 있어서, 지금 화형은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화형 좋은 편인데 말려서 그렇고요. 약간 끼가 있는 소심이라 내년에 재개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이거 한 대 꽃 땄고요. 한 대는 지금 현재 달려 있어서 정상개화 가능합니다. 내년에는 꼭 화통 씌워서 재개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끼가 있는 소심이고요. 이 소심은 6만원으로 했습니다. 이게 10만원이 아니고요. 6만원. 저기 산채인들은 산에 다니면은 기름값이라도 하고 싶어서, 경비하고 싶어서 조금 요즘 산채도 안 나오고 하니까, 근데 제가 저렴이 올렸습니다. 산채 소심 6만원이고요. 이거 꼭 내년에 화통 씌워서 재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올해는 조금 늦은 감이 있어서 화통 씌워봐야 아무 안 될 것 같고요. 그래도 꼭 씌워보고 싶으시면 씌워도 상관은 없는데, 끼가 약간 있어 보이는 소심입니다. 그래서 다섯 쪽에 꽃 따버린 꽃까지 두 대입니다. 그래서 6만원에 올리고요. 1번부터 10번, 11번까지 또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려야 되겠죠. 1번에 1호라입니다. 1호라 뿌리는 건강한 뿌리 6가닥이고요. 뒤에가 지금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는데 이렇게 한쪽을 분재해서 뒷대 한쪽을 분재해서 조그만 뿌리가 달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쪽을 분재해서 숫에 감아서 심어놓으면은 신화를 받지 않을까 싶어요. 1호라 세 촉인데 뿌리가 6가닥입니다. 1호라, 두화소심 1호라죠. 두화소심인데 요즘 황두화소심으로 인기가 굉장히 좋죠. 1호라, 1번에 1호라 세촉 13에서 0.7, 6, 33만원입니다. 저 나름대로 지금 저렴이 올린다고 올렸고요. 2번에 서호반입니다. 멋진 종자목 서호반. 아주 화려하고 아주 멋진 종자목입니다. 아주 난실이 환할 정도로 화려하고요. 황색의 서호반입니다. 이렇게 세촉입니다. 뿌리는 그런대로 건강하고요. 서호반 세촉 11에서 0.6, 13만원입니다. 3번에는 서반 사피입니다. 멋진 종자목 서반 사피고요. 전진촉은 지금 현재 없지만 신화는 뭐 받는데 지장 없고요. 서반 사피 광엽의 서반 사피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목 서반 사피 신화 받으셔서 아주 멋진 종자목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아주 좋아요. 두 촉이지만 이렇게 모촉에도 이렇게 기부적으로 서반사피 무늬 아주 많이 남아있죠. 소멸됐지만 또 이렇게 기부적으로 남아있습니다. 변도 좋고요. 목대도 좋고, 이건 아무렇게나 키워도 충분히 초보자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종자고요. 나무랄 데 없는 서반사피입니다. 두 촉이고요. 19에서 0.8, 10만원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4번의 중투입니다. 중합중투고요. 뒷대입니다. 완전 뒷대는 아니고요. 작년촉입니다. 신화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뿌리 세 가닥입니다. 이렇게 변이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고요. 신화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종류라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4번에 중합중투 한 촉 13세 0.6 뿌리 3개고요. 5만원입니다. 5번에는 복륜입니다. 황복륜에서 신화 올라올 때는 황복륜으로 올라왔다가 설백에 가까운 복륜으로 남는 것 같고요. 이렇게 변이 아주 좋습니다. 예, 지금 신화는 황복륜이죠. 아주 변이 까랑까랑하니 멋진 종자고요. 세촉입니다. 복륜 세촉 18에서 15, 0.7입니다. 복륜 세촉 5만원이고요. 6번에는 수정호입니다. 멋진 종자목 수정호고요. 이렇게 수정호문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하얀 게 호문입니다. 이렇게 세 쪽 다 들어 있고요. 뿌리는 건강한 편입니다. 수정호 세촉, 6번의 수정호 세촉이고요. 10에서 0.6, 5만원입니다. 7번에는 3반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짤막하니 아주 변이 좋고요. 조금 세엽성이나 아주 키도 아담하고 산반무늬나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깊게 아주 잘 들어 있고요. 신화 올라올 때는 완전히 화려하게 전면으로 산반이 잘 들어 올라오고요. 잎이 짤막해서 키우는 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7번에 산반, 변산반이고요. 세촉 12에서 10, 0.5, 4만원입니다. 8번에는 화영홍화입니다. 무명의 화영홍화. 색감도 좋고요. 화형이 엄청 좋습니다. 안아피기로 너무 멋진 종자죠. 4촉입니다. 화영홍화 4촉 17에서 0.8, 6, 8만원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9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무명 산반 소심이고요. 그 멋진 종자목 산반 소심, 전면으로 산반 하나가 다 들어있는 데다가 소심이죠. 이해품입니다. 9번에 산반 소심, 뿌리 4가닥 있고요. 이렇게 뿌리 4가닥 있습니다. 산반 소심 2촉이고요. 16에 10, 0.7, 7만원입니다. 이렇게 산반 소심 무명입니다. 10번에는 주금화 옥산입니다. 주금화지만 색감과 화형 너무너무 좋고요. 안아피기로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뿌리는 약간 새카마긴 하지만 아주 건강합니다. 단단한 뿌리 건강하고요. 뿌리 4가닥, 총 조그만 뿌리 포함 5가닥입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옥산입니다. 주금화 옥산, 아주 멋진 종자목이죠. 주금화 옥산 두 촉에 14에서 0.7, 5만원입니다. 마지막 소쿠리는 소심입니다. 소심인데 약간 끼가 있어 보이는 소심이고요. 땅꽃입니다. 따버린 꽃인데 내년에 한번 재개화 해보시고요. 두 분 만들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벌브가 있어서 내년에도 꽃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종자 같습니다.
산반, 아니 소심. 요즘 소심도 굉장히 귀하죠. 산제품. 재개화 꼭 해보시고요. 내년에는 화통 씌워서 재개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5촉에 땅 꼭 포함, 두 촉이, 꽃이 두 대입니다. 한 대는 재개할 수 있고요. 한 대는 따버린 꽃이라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문하시면은 땅꽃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뿌리는 아주 건강해서 이렇게 따로 보일 필요도 없고요. 총 5촉인데 한 7, 8촉 저기 역할을 하네요. 6만원입니다. 소쿠리 화형소심 6만원이고요. 1번부터 11번까지 오늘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1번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에 1호라입니다. 1호라는 지금 3촉입니다. 뿌리 6가닥 있고요. 33만원입니다. 2번에 멋진 종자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3촉이고요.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13만원이고요. 3번에는 서반사피입니다. 멋진 종자목 서반사피 아주 자기 좋습니다. 아주 상작이죠. 아주 멋진 종자목 서반사피 신화 올라올 때 화려하게 올라오는 서반사피 모촉이 더 남아있고요. 3번에 두 촉에 10만원입니다. 4번에는 변중합중투입니다. 뿌리 3가닥이고요. 5만원입니다. 5번에는 복륜인데 변복륜입니다. 세촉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5만원입니다. 6번에는 수정호입니다. 수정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6번에 5만원이고요. 7번에는 산반입니다. 산반문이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조금 세엽성이나 키가 아담해요. 아주 키우는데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지금 현재도 소매는 많이 됐지만 엄청 산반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7번에 산반 세촉 4만원이고요. 8번에는 화형 홍화입니다. 무명의 화형 홍화고요. 4촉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8번에 홍화 8만원. 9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뿌리가 4가닥 있고요. 2촉입니다. 7만원이고요.
10번에는 옥산입니다. 주금화 옥산, 화형이 정말 좋고 색감 좋은 옥산 두 촉입니다. 뿌리 5가닥 있고요. 10번에 5만원입니다. 11번은 소심이고요. 이렇게 6만원입니다. 1번부터 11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오늘 또 좋은 종자목으로 나름 준비를 해봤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우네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안전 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